물 챙겨온 승준.
그런 거 일일이 얘기 안 해도 돼.
카메라와 낯가리는 승준. 그 내 키가 그렇게 낮지 않은데 어떻게 그 낮은 데서 찍지?
엄청 낮아?
나 얼굴 여기 있는데?
그러면 일단 이렇게 찍고 그 뭐야, 내 키에서 또 한번 찍어볼게.
<laughs>
내 키에서 찍을게.
우리 같이 찍어야 되는데, 근데?
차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그리고 엠피봉!
<laughs> 엄청 큰데?
승준이가 또 있지요. 엠피봉.
500m 앞 방면으로 우회전입니다.
다 들고 오느라고. 엠피봉!
아이고, 고생 많았네.
엠피봉!
자동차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근데 우리 오늘 내일은
응. 응.
사고 다발
노래 들어야 돼. 엔플라잉 이랑 나씨밴.
엔플라잉 노래? 어?
오늘 나씨밴 그 페스티벌 갔나봐. 난리 났었어.
뭐가 왜 난리나?
너무 잘생겼다고 난리 났던데?
아, 진짜?
응.
승준 핸드폰. 나로 가득한.
왜 안 가는 거지?
안 보여.
<laughs>
근데 엄청 신기하지?
응, 짱신기.
막 해.
왜?
진동 막 느껴졌어.
왜?
몰라.
<laughs> 왜 이렇게 깜짝깜짝 놀래?
나 이런 거 몰라. 비밀번호 바꿨어? 이거 말하면 안 되지.
<laughs>
<laughs> 귀여워. 짠! 거울 좀 닦아야겠다, 승준.
맞아, 거의 가까이 했는데.
승준 집 도착!
도착!
도착! 야, 귀여워. 짠할까? 짠!
짠! <laughs>
BBQ.
잠시 후 명지시장 방면 왼쪽 도로입니다.
콘서트 보러 간다.
오.
이거
오. 오. <laughs>
500m 앞 70km 신호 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같은 곳에서 사무치게도
이렇게 해봐. 이렇게. 아니, 그 손으로. 이 손으로. 아, 이따 보여줄게. <laughs>
차가 막힙니다. 날씨도 꾸리꾸리합니다. 81km나 남았는데요, 선생님.
81km요?
왜 이렇게 멀어요, 대구?
빠르지? 차 많이 시간.
승준 나 데려다주고 가려면 멀겠다.
동영상이야? 아니야, 같이 나오면 좋지.
아니요, 싫은데요? <laughs> 아, 제가 싫은데요? 아, 왜 멋대로 판단하세요?
아, 미안, 미안. 아, 미안.
나 가려고. 기다리는 중.
괜찮아, 신경 쓰지 마.
신경 쓰여. 내가 얘한테
아,
신경 쓰지 마.
내가 책임질게 이랬는데.
유튜브에 너 캡처본 쓰면 돼.
맛있겠다.
야, 요즘 어떻게 지냈냐고. 챗GPT 얘기 좀 해봐.
챗GPT? 아, 챗GPT 돌렸는데. 아, 3월부터 시작해서 남자운이 더러웠고 이제 8, 9월 되면은 결혼할 남자가 들어온대. 지갑 귀여운 거 쓰네.
승준이가 사줬어.
너 같은 거 쓴다.
<laughs> 다 반응이 똑같아.
어. 센스 있네.
근데 이거 내가 쓰고 있잖아. 애들 만나자. 그럼 다 니 같은 거 쓴다 이래.
어, 진짜 딱 니 같은 거 쓴다.
짱 귀엽지 않아? 이거 사진 찍는 거야?
어, 위에 그 흰색 버튼 누르면 순간 사진 찍는 거.
찍히는 거야?
이따 확인해봐봐. 아,
V. 여기 봐야 되는데 카메라 여기 있는데.
뭐.
이렇게 하면 떼질 것 같은 거야. 그래서 속눈썹 감고 이렇게 찝었어. <laughs> 이렇게 찝은 다음에 붙였어. 혹시 둘이 여기 한번 봐줄 수 있어? 와, 둘이 진짜 자세가 너무 별로야.
배터리는 아닐걸. 왜냐면 꽉 차 있거든.
어디야 접속 불량.
승아야, 승준해. 안녕. 어, 승준아, 여기에 짜장면 튀었다.
문 닫을게.
<laughs> 안녕. 가, 가, 가.
티켓. 신나는 거. 들어갈까 이제?
아, 가보자.
승준이도 MP분 갖다 대줄래?
아, 동영상이야.
응.
<laughs>
감사합니다. 나상현씨 밴드였습니다.
함께 걸어가 이 모든 순간에 너와 내가 찬란하게 빛나길 힘겨운 날에 견뎌낼 시간이 언젠가는 밝게 우릴 비추길. 왜 우리 피고 있어 꼭꼭 벌어 이제 너도 몰라. 제발 가지마 말아줘. I'm freaking out to say goodbye. 나도 일 못할 내 맘을 주저 떨고 있네. 아 진짜 진짜로 엉망의 너와 나 사이에 변하는 운명 같네. 너와 나 사이 하고 있어. 마음이 너무 깊어지고 있어. 나 꽤나 고민해. 보기만 해도 티가 나는 크기 때문에. 너밖에 안 보여 넌.
혹시 뭐 자기 이름 말하고 싶은 사람 있어요?
Hi.
외국 살다 와가지고.
Hi. 아, 예, 안녕하세요. 저는 엔플라잉에서 북치는 지현입니다. 네, 이게 제가 왜 먼저 마이크를 빨리 잡았냐면요. 지금 땀이 많이 나가지고 <laughs> 더 날 것 같은데 지금 우리 더 즐겨야 되잖아요. 맞죠? 네. 그래서 땀이 지금 계속 날 것 같아가지고 조금이라도 좀 예쁜 모습에서 <laughs> 여러분들에게 인사를 하고 싶어서 먼저 마이크를 잡았습니다. 여러분 오늘 대구 오늘 준비됐죠? 오늘 놀 준비됐죠? 네! I say yes, you say come on. Yes. Come on. Yes. Come on. 고마워요.
괜찮은데요?
너와 나 단둘만 같아서 이 순간이 잠시나마 영원히 멈춰버리자. 지겨워져도 괜찮아. 들어줘 나의 부름.
너는 너를 보자며 내 손을 끌어서 저녁 노을이 진 옥상에 걸터앉아. Every time I look up in the sky, yeah. 그때 다른 게도 없는 star, yeah. 괜찮아 네가 되어주고 밝게 빛나줘.
아니, 대구 왜 이렇게 추워?
춥냐고?
어, 지금 겨울인데?
<laughs> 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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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추.